두산 베어스의 곽빈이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타격에 맞서 섰습니다. 곽빈은 3일 일본 후쿠오카 페이페이돔에서 개최된
소프트뱅크와의 친선 경기에서 선발로 나와 2이닝 동안 3히트, 2볼넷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소프트뱅크전을 앞두고 그는 철저한 준비를 거쳐 몸을 단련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소프트뱅크는 카와무라 유토, 중견수, 야나기타 유키, 우익수, 콘도 겐스케, 좌익수, 야마카와 호타카, 일루수, 나카무라 아키라, 지명타자,
이마미야 겐타, 우익수, 이노우에 토모야, 좌익수, 미모리 마사키, 이루수, 우미노 타카하시, 포수로 타선을 구성했습니다.
두산의 2018년 1차 지명으로 입단한 곽빈은 첫해 32경기에서 3승 1패, 1세이브, 4홀드로 평균 자책점 7, 55를 기록하며 1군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후 팔꿈치 수술로 2019년과 2020년에 등판하지 못했지만 2022년에는 1군에 복귀하여 27경기에서 8승 9패,
평균 자책점 3, 78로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작년에는 23경기에서 12승 7패,
평균 자책점 2.90으로 팀의 에이스로 떠올랐습니다. 그는 국제대회에서도 높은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3월에 열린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WBC과 9월에 개최된 항저우 아시안게임, 11월에 열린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APBC에서 대표팀으로 선발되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등, 담 증세 등이 겹쳐 등판 기회가 없었지만 ABC에서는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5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하며 훌륭한 투구를 펼쳤습니다. 이날 곽빈은 최고 152km의 공을 던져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섞었습니다. 첫 번째 이닝에서 150km 초구를 던진 곽빈은 카와무라에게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그 뒤에는 2루 도루와 야나키타에게 볼넷을 내주며 곤경에 빠졌습니다. 곽빈은 고전적인 땅볼 2개를 유도하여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 이닝에서는 미모리를 포수가 파울 플라이로 잡아내며 시작했고 우미노에게 2루타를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두 타자를 뜬공 처리로 해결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총 투구수는 38개로
곽빈은 3회 종료 후 마운드를 김동주에게 양보했습니다.
SSG 랜더스의 이숭용 감독은 신인 박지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미소를 머금었다.
올해 KBO 리그의 신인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야구 선수 중 한 명인 유격수 박지환은
현재 SSG의 스프링캠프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박지환은 동료들과 함께 2군 스프링캠프에서 출발했으며
대만 자이에 도착한 후 훈련에 전념하여 청소년 대표팀에서 얻은 타이틀을 자랑스럽게 하고 있다.
그는 지난 2월 25일에 1군 선수단이 대만에 도착한 후 한 번의 기회에서 이미 뛰어난 실력을 선보였다.
이숭용 감독은 대만에서 치러진 첫 경기인 대만 프로팀 퉁이 라이온즈와의 연습 경기를 앞두고 박지환과
같은 2군에서 올라온 신인 선수들을 소환했다. 이것은 사전에 계획된 일이었다.
현재 SSG의 1군과 2군은 지리적으로 매우 가까워서 편리하게 소통하고 있다. 이숭용 1군 감독과 손시헌 2군 감독은 동일한 베이스캠프를 공유하고 있으며
이는 선수들에게 큰 자극이 된다. SSG 구단은 올해 신인 선수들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다.
그들이 모두 2군 캠프에서 출발한 것은 이러한 이유에서였다. 그러나 박지환은 단 몇 일 만에 1군 코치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미 2군에서도 그의 잠재력이 인정되고 있었지만 1군 연습 경기에서의 공격과 수비 능력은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박지환은 2월 27일 퉁이전에서 9번 타자로 나와 1타점 적시타를 기록하고 다음날 경기에서도 9번 타자로 선발 출장하여 2타점 3루타를
기록하며 또 한 번의 성과를 거두었다. 원래 박지환은 대만에서의 첫 두 경기만 치르고 다시 2군에서 훈련에 집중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2월 29일 2군 연습 경기에서 1번 타자로 선발 출장한 후 첫 타석에서 8회 맞아 병원에서 검진을 받게 되었다.
다행히도 이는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 단순 타박으로 진단되었고 안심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숭용 감독은 의견을 변경했다. 2일에 예정되었던 웨이취안 드래곤즈와의 연습 경기가 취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지환의 이름은 여전히 명단에 올라 있었다. 선발 유격수는 박성한이었지만
박성한과 타석을 나눠 소화할 계획이었다. 이숭용 감독은 이를테면 박지환이라는 신인이 정말 흥미롭다.
그래서 오늘도 그를 불렀다. 한번 경쟁을 통해 그의 실력을 확인하려 한다고 말했다.
1군은 대만에서 3일과 6일에 각각 2경기의 연습 경기를 치르고 7일에 귀국할 예정이다. 그리고 9일부터는 시범 경기가 시작된다.
박지환은 이 일정에 참여할 가능성이 크다. 이숭용 감독은 의견이 바뀐 이유에 대해
원래는 2군에서 정비를 시키려 했지만 코치들이 모두 박지환을 요청했다. 나 혼자 고집을 부릴 수 없고
사용하지 않을 이유도 없어 보였다. 그는 지난 2군 경기에서 팔에 맞아 걱정했지만
다행히 큰 문제 없이 타박으로 진단되었다. 박지환의 합류로 팀 분위기 전체가 크게 변할 것으로 기대된다.
기존 선수들도 긴장할 수 있다고 말했다. 구단 관계자들도 박지환의 여유로운 모습에 놀람을 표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신인이지만 이제는 이미 여유로운 자세를 보이고 있다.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지만 현재의 집중력을
지하면 훌륭한 선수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숭용 감독은 정말 놀랐다.
처음 1군 경기에 올라와 긴장할 것 같아 계속 이야기를 나눴다. 그런데 재밌다고 말했다. 진짜 재밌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라며 아직은 플레이에 거친 부분이 있지만 열심히 노력하여 성과를 얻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